우리가 지금 70년대, 80년대, 90년대 현재도 그렇지만 얼마나 지금 우리가 저 광장에서 모든 그 우리가 정치가 불행하지만은 불행한 상태지만 이루어지고 있느냐. 거기에서 뿌려지는 우리 그 유인물들, 책자, 이것을 보면은 우리 그 한국 역사가 익혀진다. 그래서 거기에 제가 착안을 했습니다. 뭐 이렇게 뭐 우리가 이광수의 무슨 연애 소설도 읽어야 하고 릴케의 시도 읽어야 하지만 물론 읽어야 합니다. 예, 저는 이왕이면은 내가 그렇게 해서 모으고 또 관심을 가졌고 했던 것을 소재로 한번 달아보겠다. 그러니까 그런데 결국은 이게 책 이야기예요. 뭐, 예, 다른 선생님들은 어떤 그 주제를 일정하게 일관되게 해서 아주 멋있게들 썼는데 저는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책 이야기인데 18편이 나옵니다. 그런데 이제 다만 중요한 것은 여기 지금 뭐 많이 빠져나가셨지만 있는 선생님들은 아마 비슷하게 시대적으로 저와 비슷하게 살아와서 좀 제목만 보면은 뭐 내용에 별거 없겠지만은 그럴듯하네, 한번 읽어봐야겠네, 아마 이런 식의 내용, 이제 제 위주로 했으니까 그걸 썼는데, 예를 들면 뭐 5.18 문제 또는 뭐 이기붕과 박마리아 이야기 또 다 아실 거예요. 옛날 그 유달영 그 우리 농촌 부흥운동에 선생과 또 저 박정희 대통령과 관계, 뭐 새마을 또 뭐 이런 저런 걸로 해서 약간 그 시국적인 것이 많이 들어갔는데, 그 시국적인 것이지만은 정치적인 냄새는 풍기지 않고 그냥 제가 이제 뭐 먹을 만큼 나이를 먹었으니까 이렇게 살아오는 과정에서 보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 사회상을 반영하는 도서, 책 또는 아까 그 현장에서 주어온 문서, 이것이 어느 것이 우리 국가를 위해서 또는 우리 그 실존적인 삶을 위해서 옳은 것이고 요건 빗나간 것이고 어떤 메시지를 내가 얻고 좀 전달하고 싶어요. 그래서 이제 쓴 게 이렇게 대한민국을 읽다 하는데 뭐 내용은 별거 없습니다만 좀 재밌게는 쓴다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다른 선생님들은 조금 출판 해서 조금 그 독자들에게 선보일 기회가 있는 기간이 있었는데, 저는 이제 나온 지 지금 2주 되니까 아직 그것이 제가 보기에는 뭐 반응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. 그래서 이제 출발인데, 이게 이제 매스컴을 타고 마냥 나간다고 가정하면은 좀 읽어봐라, 당신들 말이야. 요새 뭐 그 이름 좋게 뭐 무슨 콘서트, 무슨 힐링, 무슨 토크쇼 하는데 진짜 오늘 북 콘서트는 이건 진짜인데 다른데 좀 그렇게 시간 낭비하지 마. 읽어봐라. 그러면은 조금 당길 것이다. 이제 이런 <laughs> 좀 건방진 제가 이런 자부심으로 이야기해서 강조하고 싶습니다. 보편적으로는 전 세대에 다 걸쳐서 특히 제가 다루고 하고 서문에도 썼습니다만은 메시지로 전달하고 싶은 것은 아마 여기 남으신 선생님들은 거의 배고프고 고생하고 또 결과적으로 몸으로서 온몸으로 나를 위해서 또는 국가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이러신 분들이니까 그 몸으로 체득한 그 어떤 인생 어떤 이게 철학이 있는데 꼭 숫자로 따질 수는 없지만은 저희 집 아이를 포함해서 40대 이후 뭐 요새 뭐 486인지 뭐 586인지 하는데 그런 그 풍요 세대 독자들이 있다고 하면은 반드시 읽어봐라. 우습게 보지 말고 여기에 내 글의 진리가 있는 게 아니고 저런 좀 노장층이 되는 사람이 힘주어 강조한 그 제목과 그 문장의 어떤 그 흐름 이것을 보고 너 별도로 판단을 해도 반드시 그 좀 젊은 세대들 읽어줬으면, 물론 나이 든 선생님들이 읽어보시면 아마 죄송합니다 좀 끄떡끄떡하고 아 이랬는데 이건 내가 썼어야 하는데 저 사람이 썼구나 하고 나는 더 멋있게 이 주제를 해가지고 더 써야겠다 이런 자극도 좀 가지실 수 있을 것이라 하면서 조금 그 아까 40대 이전 이런 분들이 좀 뭐 저런 그 상업적 정치적으로 기획된 북콘서트 힐링 이런 데는 나가기는 나가되 또 어떤 그 노장 한 사람이 쓴 걸 보니까 아 이것도 또 그 우리 북콘서트에서 했으면 쓰겠다 이런 어떤 비교가 되게 좀 젊은 사람들이 읽었으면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. 그것은 이제 약간 편집진하고 그 어떤 편집 기술상의 상의를 했는데 제가 다루고 있는 책 중에 1931년에 발행된 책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일본 책, 오쿠무라 이오코라고 5,500조라고 예를 들면은 간단하게 그 1900년 초, 그러니까 120, 115년 전에 우리 그 침략의 선봉장으로 그 국수주의자 그 여장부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전남 그 광주, 지금 옛날 전남 광주, 제가 그 국민학교 때 뛰어놀던 거기에 와서 그 자기들 그 침략 목적으로 했지만은 그 개화를 위해서 한 4년 동안 여러 가지 그 힘든 또 실적을 남긴 일이 있어요. 그 책이 1931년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마 그렇게 했고, 91년은 또 제가 그 다른 책 중에 91년이면은 지금 뭔지는 얼핏 기억이 안 납니다. 그래서 했는데 그것이 꼭 그 연대를 숫자적으로 의미를 둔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우리가 91년도하고 또 2000년대하고 이 어떤 우리 한국 사회나 또는 전 그 글로벌 차원에서 보면 시대의 그 어떤 양태가 급격하게 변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적응하려면 우리가 오늘의 신세대가 바로 내일 구세대가 되어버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 말이야. 그래서 이제 그 91까지 했는데 앞으로 이게 이제 2005년도 될 수도 있고, 뭐 2030년으로 또 예견해서 이렇게 뭐 조지 오웰 같이 이런 걸 쓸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런 의미로 그냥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